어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어, 삼 편 시작하죠. 삼 편 점프! 무의식 점프! 점프! 자, 요거를 못할 것 같은데 지금? 세이브하죠. 그럽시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저 지금 시간에 지금 없어가지고. 라라라라. 오. 점프! 역시나 내 예상이 맞았어. 죽을 거라고 예상을 했어. 점프! 아. 죽었군. 안돼. 야, 기분이 다. 촉촉촉촉촉촉. 오. 과연 내가 갈 수 있을까? 건 점프. 점프. 망했어. 여기로 한 방에 점프했으면 좋겠다. 어. 흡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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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. 빨리 줄게요. 여기 뭐야, 아래 돌이었어? 저. 흠마. 오, 여기까지 이제 쉬우니까 여기만 달리고 점프. 달리고 점프. 달리고 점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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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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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흥예. 아, 아. 달리고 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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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고 점프.
흐오. 아, 밖에 피아노 치니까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목소리 크게 하면 되지 뭐. 내가 크게 하면 돼. 아야. 피아노 소리가 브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딴딴 따다단 따다다단 따다단. 망했어. 이 탈출맵은 이미 망했어. 여기서 맨날 죽, 죽으니까 됐다. 세이브 한 번씩 해주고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, 봉주르님. 저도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잣, 젖, 젖, 쪼호! 야호! 깼네. 이번엔 성이야. 성 느낌 나니? 그렇다고 치죠. 성이라고 하면? 화낼만하지. 스테이지 설명을 하지. 성 안에 돌아 들어가서 다이아 곡괭이 찾아 obsidian을 부시면 돼. Obsidian 들어가면 보일 거야. 이번 페이크가 없어. 참고로 입구는 막혔으니 오른쪽 넝쿨 타고 올라가. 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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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. 세이브가 없어. 아이고. 세이브! 블록 부수지 마세요. 버그 금지. 아, 세이브! 세이브! 뭐 죽지는 않다니까. 아까 obsidian이 어디 있다고 했지? 막 돌아가요. 오른쪽 보면 많이 있어요. 그리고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두루두루루루루루루루루 여긴가? 이런 <clears throat> 이런 없어. 없어. 여긴 없고 지에스 이십오인가? 오, 지에스 이십오엔 역시 상자가 있어야지. 뭔가 상자가 어울리는 지에스 이십오? 아야. 아, 열고 싶다고. 왜 못 열게 해놔? 열고 싶다고. 헤이 헤이 오마데데. 아이고. 아, 내 손목. 손목이 너무 아파. 후.
호, 별거 없잖아. 망했어. 별거 없는데, 음, 어허? 아! 별거 없는데 내가 왜 열었지? 오, 귀찮은 탈출 맵이야. 이렇게 귀찮은 건 또 없어. 차라리 desert가 더 낫지? 딴 desert는 설날에 할 계획이랍니다. 딴딴난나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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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여기에 하나씩 있을 것 같아. 다이아고기 어떻게 찾으라고. 오, 지에스 이십오 맞은편에 지에스 이십오가 또 있어. 그런가 보다. 지에스 이십오 여기 있다. 내가 모를 줄 알았냐? 난 천재다. 뭔 소리야. 아무것도 안 보여. 이거 아까 열었잖아. 에헤. 이팅. 어? 내가 속을 줄 알았냐? 속았네. 여기도 하나씩 있을 수 있으니까. 수영 다다다다다다다다 망했어. 오오. 역시 나 같은 애가 있어야지 브레인이라니까. 나 같은 아이가 브레인이야. 점프맵. <clears throat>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다이아 곡괭이가 어딨어? 헷갈린다 지금. 여긴 다 뒤진 것 같고 여기도 뒤져야 되는데 여기가 수상해. 아야, 없어. 맞아, 뒤가 있었어. 뒤뜰. 뒤뜰에도 있을 수가 있는. 읍, 여기가 수상해. 상자야? 상자 왜 이럼? 뭐야? 상자잖아. 안돼, 길막하지 마. 아무것도 없는 거 보니까 아니나 보구나. 아니네 보네.
가끔씩 상자가 렉 먹으면 저렇게 돼. <clears throat> 나갔다 들어오면 막 저렇게 되고. 어, 여기 있다. 보물찾기도 아니고. 내가 뭐 하는 거지 지금? 음? 여기도 있다. 렉 먹은 상자. 아무것도 없어. 이 망했어. 버그를 쓸 수밖에 없는데? 다이아가 어딨다고? 어딨냐 다이아가. 다이아 어딨냐? 버그를 쓸 수밖에 없어요. 할 수 없군. 직접 꺼내진 않고 티피하죠, 티피. 타일엔티티. 음, 아, 하나씩 다 열어봐야 돼. 안 돼. 자, 여긴 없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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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데이트, 없고, 오, 여기도 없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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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육십육, 십일, 육십, 육십육, 십일, 육십, 어, 오, 육십육, 십일, 여기도 육십, 완료, 확인. 죽는 건 아니겠지? 혹시 모르니까. 오, 이상한 거 들어갔다. 뭐야, 요거. 제대로 됐을라나? 어, 오, 오, 어디야? 상자가 있는 대로 티피를 했는데 왜 여기 있지? 뭐지? 상자가 어디 있다는 거야? 가망이 없어, 이 맵은. 여기도 아닌데? 육십육, 십일, 육십. 내가 안, 안 봤냐? 내가 안 봤나? 여기 있던 것 같은데? 없잖아. 가망이 없습니다.
대체 어디라는 거야? 음, 난 진짜 내 힘으로 찾고 싶다. 이 건물에 있는 것 같긴 한데 이 건물 어딘가 있어. 요건가? 요건가? 아닌데? 뭘 하자는 거야? 어딨지? 요건가? 요건가? 어우씨. 요건가? 안 돼! 어, 나 스파이더맨 아닌데? 어딨지? 요건가? 여긴가? 어디 있다는 거야? 아, 설마 매달려 있나? 아, 잠시만요. 여기 어딘가에 매달려 있는 것 같기도 한데. 어디 있다는 거야? 지금 장난해? 아, 어쨌든 시간이 됐으니 좋아요, 댓글, 구독 한 번씩 달아주시고요. 어디 있다는 거야? 어쨌든 이상 난나였습니다. 삼 편을 마칩니다. 안녕히 계세요.